그 청구인 측 질문에서 특전사는 저 의사당 내이고 수방사는 경내고 경찰은 담장 밖이라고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증인께서 맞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예, 실제 특전사가 국회 본 의사당에 얼마나 들어가셨는지 아십니까?
이백팔십 명.
본관에 다 들어갔습니까?
이백팔십 명이 어, 질서 유지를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.
다 들어간 걸 확인하셨습니까?
어, 아니, 확인한 것보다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. 그렇게.
그러니까 국, 겨, 자, 구, 구,
그게 지금 이제 오해를 좀 이백팔십 명은 이백팔십 명은 국회 경내에 들어간 인원을 말하는 거고요.
네.
예, 맞죠?
맞습니다.
예.
본청에.
본청에 본회의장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간 사람은 열두 명밖에 안 돼요. 칠공칠 부대 문 깨고 창문 깨고 그거를 좀 오해를 하시고 예.
아, 아, 아.
본관 건물죠.
건물 안에 있었던 게 이백팔십 명이라는 겁니다.
그죠? 예, 예.
건물 안에.
실제 수방사는 이백십이 명이 현장에 갔는데 실제 사십팔 명인가 밖에 못 들어갔고, 그것도 예, 그것도 건물 내도 못 들어가고 경내에 대기했고 나머지 병력은 담장 밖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한 오십 명밖에, 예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